방장님 운영하는데 차질 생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만할게요.
제 자신 있는 거. 아, 지금 여기 관객이 늘었어요.
야, boom bap 비트 트세요, 빨리. 지금 흐름 끊기면 안 돼요.
아, 방장님한테 혼날 것 같은데.
신나는 비트로 해가지고 막 팩트 있는.
예.
방장님한테 혼날 것 같아요.
예. 아니, 예, 신나게 한번 해주세요.
아, 괜찮아. 그냥 틀어.
한번 하고, 예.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찬우님이랑 뭐, 킹카님이랑 한 번씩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예.
신나는 거, 오케이, drop the beat.
예. 안녕하세요. 저는 찬우라고 하고요. 전부 다 제 랩 듣고 죽어버렸으면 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예, 야, 99 내가 랩으로 뱉지. 너희 전부 다 배지 가지고 와 나만의 배지. 내가 랩을 신나게 하면 너희 웃지. 그리고 난 역지 사진 생각하지. 아이 그래 맞아. Put your hands up. 들러면서 나는 랩으로 hands up. 랩을 할 수 있으니까 들어보세요. 그래 내가 랩으로 널 찢어줄게. 야, 그래 맞아. 쭉 늘어나는 내 랩을 듣고 너희 전파는 그래 맞아. 너희 듣겠처럼 랩도 상관없지. 내가 랩으로 너희를 개팬다고 말하지. 야, 이게 바로 나의 죽이는 랩이야. 너희 전부 다 내 랩을 듣고 지금 반야. 어쩌라고 나는 반야. 신경을 읽어도 너희보단 잘한다. 와우.
잘했나요?
킹카님, let's get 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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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는 뛰쳐나가 참은 무슨 듯이 받으며 머리를 한숨 싹 받고 심을 자, 예, 예. 아, 죄송해요. 저 잘못해가지고.
아, 괜찮아요.
디스 진짜, 저 랩 진짜 자신 없는데.
발을 닦으면 다시 들어와서 나는 신나게 뱉어대면 되지. 무슨 말이 많아. 비트 딸려가지만 그냥 뱉어대면 되지. 무슨 말이 많으니까 oh. 딸딸이 치도록 나는 여기에서 열중적으로 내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대로 뱉어대면 되지. 네가 한국어가 어렵다면 이렇게도 바꿔왔다 쓰여졌다 쓰리가는 안 들어됐을까는 히발이 고춧가루 끼었다 됐을까는 이렇게 신나게 뱉어대면 되지. 아카펠라처럼 나는 여기에서 뱉어 respect oh.
예,
어떡해요.
예.
아만 사장님이 사라지셨어요.
와우, 와우. 야. 모두가 랩을 하고 있어. 전부 들어보니까 국어책 읽어. 그래 맞아. 나는 랩으로 찢어. 너희 찢어. 내가 랩으로 찢어. 외쳐도 상관없지. 발성부터 다르다고 톤부터 달라. 내 목소리 듣고 종소리 할 수 있겠지만 나는 종소리 듣고 오늘도 수없이 가는데 wow, 이게 바로 랩이지. 나는 빠르게 해도 너희보다 잘하다고 말해. 그래 맞아. 빠르게 랩을 하면 너희 전부 다 놀라네. 그래 난 논란의 중심이 돼. 그래 너희 전부 다 웃고 있네. 야, 새벽에 이렇게 시끄럽게 랩하면 우리 엄마가 내 방문을 열고 찾아와. 나는 16살이지만 너희보다 잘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 너희 엄마.
엄마 엄마 맘이 선 나는 맘이 선 나는 이렇게 해서 맘이 손이 되어버렸지. 계획대로 오케이, 나는 이대로 오케이. 그냥 뱉어대도 오케이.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서 평범해. 그러니까 나는 잔인한 것은 싫어. 그냥 뱉어대면 되지 무슨 말이 많아. 나는 여기에서 뱉어대는 것만 같지. 나는 여기에서 무대처럼 이렇게도 뱉어댈 자신감 있게 랩. 오케이.
님, 좀 감성적인 비트 들으세요.
아니 근데 로피님이 더 잘하시는 것 같지 왜?
아니에요.
로피님, 저
와, 쩔었다.
감성적인 비트.